지금 이재명 정부가 급한 게 부동산만이 아니란 말이에요. 뭐 환율의 문제도 있고 물가 문제도 있고 또 다른 거는 미국과의 관계 문제가 있어요. 이 관세 문제도 두들겨 맞으면서 이 미국이 심지어는 일본한테도 너희도 왜 이렇게 투자가 느려 이러고 막 뭐 압박을 해가지고 일본도 막 부랴부랴 뭐 누구 보내고 막 난리도 아니라고 해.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빨리 돈을 입금해라 이거야. 자기의 업적을 빨리 이야기되고 지금 미국이 그 트럼프 입장에서 돈이 급해 지금 돈을 뿌려야 되거든. 그러니까 어 이재명도 돈을 뿌려야 되는데 트럼프도 돈을 뿌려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입금을 안 하네? 이러니까 화가 났다 이거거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미국을 어떻게든 달래려고, 달래야 되는데 우리 입장에서 또 시간이 필요하고 미국은 빨리 돈 내놔라 하고 여기 사회 이 상황에서 미국이 이제 관세 압박을 하니까 우리 기업들이나 전체적으로 이제 이 이재명 정부가 갖고 있는 외교적인 부분들이 어 좀 평가절하 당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려면은 뭐 국회 입법도 입법이지만 어 정부가 이런 문제에 있어서 외교적인 어떤 그 능력을 잘 발휘해서 좀만 더 기다려 주시면 우리가 이런 것도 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뭔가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외교 라인이 잘 굴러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재명 임시정부의 외교 라인이 어, 어떻게 굴러가고 있냐? 체제, 체계를 다 무시해버리고 있다라는 거야. 엉뚱한 애들이 외교를 담당해서 지 맘대로 막 주물럭대고 있다라는 게 이게 지금 점, 이거를 이재명 정부가 아예 공식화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외교 라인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왜 경제 외교 주도권이 엉뚱한 부처로 가고 있습니다. 동네북이 된 외교부 우군이 없다. 그러니까 이재명 임시정부의 외교부가 형해화되고 있어. 어, 이거 재밌죠? 재정경제부 주도로 대통령 전략경제협력 특사의 활동을 지원하는 조직이 신설되었다. <laughs> 그걸 외교부가 하는 일인데 이거를 엉뚱하게 별도로 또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교부를 굉장히 지금 한마디로 기능을 꺾어버리는 거야. 왜 이런 짓을 하느냐? 이해할 수가 없죠. 왜 이런 짓을 할까? 좌파. 좌파니까 그런가 좌파. 강훈식이가 특사 자격으로 방산협력국을 방문했는데 이런 경제 외교 지원을 외교부가 아닌 신선, 신설 조직이 총괄할 가능성이 커졌다. 이상하죠? 원래는 외교부가 알아서 이미 라인들이 다 있어서 아, 잘할 수가 있는 거를 외교부한테 안 주고 이상한 조직을 만들어서 지들끼리 하려고 한다. 왜 이런 짓을 하는가? 자, 이대로라면 대통령 특사 활동 지원 등을 재경부가 총괄하고 외교부는 그냥 뒷받침만 하는 구조가 될 거야. 그러니까 외교부는 그냥 하부 구조가 되는 거야. 외교부가 원래 주가 되는데 외교부가 하부 구조가 되고 재경부가 이제는 외교까지 다 담당한다는 거야. 이상한데? 외국과의 조율 실무는 재외공관 네트워크를 가진 외교부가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이상하게 주도권은 재경부 가지고 생색은 생색도 얘네가 내고 외교부는 뒤로 빠져서 우리가 시키는 것만 해라는 거예요. 여기에 배경은 뭘까?
이 문제를 강, 강훈식, 이재명이 팍팍 밀어주고 있죠. 강훈식과 외교 라인 간 갈등으로 보는 시각도 있다. 강훈식은 어, 조현 외교부 장관 이쪽과 좀 이제 갈등이 있다 이거야. 위성락 안보실장 역시 외교부 출신이라 이 조현 장관과 같은 이제 팀이 되는 거고, 얘네들이 강훈식과 토, 어, 회의를 했는데 분위기가 매우 냉랭했다는 얘기도 들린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안에서 또 다른 권력 투쟁이 있다는 거야. 위성락, 조현 얘네가 한 팀이고 강훈식 이렇게 대립구도가 만들어져 있어. 이러니 외교가 엉망진창이 된다라는 거예요. 외교가. 응? 이 갈등 이면에는 정치인의 행사성 활동이 외교에는 도움이 안 된다는 외교부의 인식이 깔려있다. 그러니까 자꾸 이재명이 뭐 어디서 사진 찍고 뭐 이런 것들을 자꾸 부각하려고 하는 것에서 강훈식이 와가지고 그런 중심으로 가려고 한다 이거야 지금. 근데 위성락이나 조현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는 그런 거보다는 어 이 밑에서 이 그 물밑 협상을 해야 되고 우리가 어떤 조건을 주고받을지 이런 게 더 중요한데 너무 이렇게 행사 위주로만 가려고 한다 이거지. 근데 그거를 이재명이 저쪽에다 힘을 줬다 이거야 지금. 그런데 본질적인 내용은 또 따로 있어. 어? 경제와 안보가 융합되는 추세인데 경제를 떼고 어떻게 외교를 따로 하라는 것이냐 불만이 나옵니다. 아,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거죠. 대북 관계를 중시하는 좌파 정부와 좌파 정당 내에서는 외교부를 미국 편으로 보는 사람이 많다. 예. 앞으로는 외교부가 이른바 자주파와 경제라인 사이에서 고립될 수 있다. 이게 본질적인 문제라는 거야. 어? 반미 성향을 갖고 있는 좌파 정부다 보니까 친미적인 성향을 가질 수밖에 없는 외교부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 이거야. 너희들 왜 이렇게 미국한테 살설기고 미국의 입장에서 자꾸 얘기를 전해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 관세든 뭐든 이런 게 미국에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지금. 그래서 앞으로는 위성락이 이끄는 안보실이 대폭 축소될 거란 말도 나온다. 안보실이, 안보실이 외교부 라인으로만 짜여져 있기 때문에 좀 얘네들이 좀 친미적인 성향의 부처가 됐다라는 인식에 의해서 일부러 저쪽에 힘을 빼야 된다라는 아, 그런 어떤 반미좌파적 성향들에 의한 결과물 아니냐라는 게 지금 그 시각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지금 이게. 응?
상황이 그 정부가 어떤 그 자신들이 갖고 있는 성향이 있을 수는 있지. 미국에 대한 불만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런 거는 개개인의 주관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공적인 일을 하고 우리나라에 대한 일을 할 거면은 친미냐 반미냐를 나눠서 접근하고 이러면은 그게 상대 국가들도 이런 내용을 안단 말이야. 원래 상대 국가가 같이 일을 하던 사람들이 뻔히 있는데 얘네들 제껴버리고 어디 뜬금없는 애가 온다 이러면은 미국에서도 다 조사를 할 거 아니야. 야, 왜 쟤로 바뀌었냐? 얘 온 애가 얘 누구냐? 이러고 보면은 과거에 반미 운동하고 어 얘네들 라인이 봤더니 친북 활동하고 뭐 친중 활동하고 이러면 다 알고 접근하게 되거든. 이게 도움이 되겠냐 이거지. 미국과 협상을 잘할 거면 <laughs> 미국과 사이가 좋거나 미국에서도 우호적으로 보는 사람과 얘기가 돼야지. 어 미국 막 물러가라 뭐 이런 놈들 데려가서 외교가 잘 되겠냐고. 일본과 협상을 할 때도 그렇고 중국과 협상할 때도 다 그 나라에 대해 우호적이거나 그 나라과 얘기가 잘 통할 사람들을 보내야 되는데 지금 구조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 미국이나 이런 데도 의심을 하는 거지. 니들 왜 이렇게 돈 어, 입금하라고 너희들 왜 일을 이딴 식으로 하냐. 불만이 나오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이든 뭐 이 내부적으로 제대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다 오고 알고 봤더니 부처를 갖다가 저렇게 팔다리 다 끊어 놓고 놓으려고 하고 지들, 지들끼리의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별도의 조직을 만들어서 그걸로 외교를 하겠다. 이게 성과가 <laughs> 저렇게 해서 나오겠느냐. 그러니까 굉장히 구조 자체, 구도 자체를 밑에 있는 애들을 못 믿는 거야 지금. 어, 쟤네들 부처가 너무 그 미국 쪽으로 쏠려 있으니까 못 믿겠다 이거야. 나라 운영 참 잘합니다. 예. 어.